요즘 극장가에 겨울왕국 2편의 열풍이 아주 거셉니다. 얼마 전에 벌써 1000만 명의 관객을 넘어섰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1편을 봤던 사람으로서 1000만 명 넘겼다고 하니까, 그리고 주인공의 출생의 비밀이 밝혀진다고 해서 뒤늦게 혼자 관람을 했습니다. <laughs> 정말 주인공의 출생의 비밀이, 그 힘의 강력한 비밀이 밝혀졌어요. 더 말씀드리면 스포일러가 되니까 제가 여기서 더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삼손 역시 출생의 비밀이 있어요. 삼손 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그가 가지고 있는 큰 힘이 떠오르잖아요. 나귀턱 하나 가지고 1000만 명의 적군을 쳐부수는 그런 일이 있게 되고, 어마어마하게 큰 신전의 기둥을 그 혼자의 힘으로 무너뜨려 가지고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동시에 죽임을 당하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을 보호했던 사사예요. 그런데 삼손의 그 큰 힘은 어떤 타고난 어떤 자연적인 힘이 아니라 이 삼손이 가지고 있던 출생의 비밀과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선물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삼손이 가지고 있는 이 출생의 비밀이 뭐냐? 그게 뭐냐면 삼손은요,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태어났다. 좀 더 정확하게는 임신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나실인으로 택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단지파 중에 마노아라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부부는 불임이에요. 아이가 없어요. 스스로 불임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아마 상당한 기간 아이를 못 가졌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이가 없으니까 그 당시에는 아이가 없는 건 어떻게 보면 참 저주받은 그런 인생과도 같은 모습이었잖아요. 그러한 아픔과 그러한 고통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애가 안 들어서니까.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납니다. 제가 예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여호와의 사자는 하나님께서 천사 혹은 사람의 모습으로 인간에게 찾아오신 것을 의미해요. 그러면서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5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앞으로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일을 예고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아이를 낳을 수조차 없던 자신에게 장차 아들이 주어질 것임을, 아들이 태어날 것임을 말씀하셨는데, 여러분이 마노아의 아내가 얼마나 이 소식을 듣고 기뻤겠어요. 그죠? 지금까지 아이가 없었는데 굉장히 기쁘고 행복한 소식이 됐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호와의 사자가 말씀하시기를 단순히 아들이 태어날 것만, 아들을 주실 것만 말씀하시지 않고 이 아들이 어떠한 사람인지 그리고 그가 어떤 사명을 수행할 것인지를 아울러 말씀하십니다. 먼저 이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실인은 구별된 사람, 이런 뜻이에요. 구별된 사람, 즉 하나님께 헌신하기로 서원한 사람을 뜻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사람이 자원해서 나실인이 되는 건데, 삼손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그를 지명하시고 세우신 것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가 장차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인데, 그가 블레셋 족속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 민족이 블레셋 사람의 압제 가운데 신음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삼손이 태어나가지고 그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삼손의 사역을 보면 계속해서 블레셋과의 대결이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삼손의 큰 힘의 비밀이 어디서부터입니까? 바로 이 사명에서 말미암는 거예요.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고 하는 하나님이 부여하신 그 사명에서 비롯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명을 이룰 수 있도록 삼손에게 큰 힘을 허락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삼손이 이 사명을 위해서 그렇게 태어나서 나실인으로 구별되었기에 하나님께서 삼손이 반드시 지켜야만 할 것이 있음을 말씀해 주세요. 그게 뭐예요? 평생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 삭도를 대지 말라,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새삼스럽게 삼손에게만 주시는 명령이 아니라 율법을 보면 이미 나실인으로 구별된 사람들, 나실인으로 서원한 사람들이 하지 말아야 될 겁니다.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 거예요. 왜 나실인은 머리카락을 자르면 안 되는지 사실 그 뜻은 잘 모르겠어요. 그 뜻은 정확하지 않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실인들에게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 것을 명령하셨다는 것이고, 나실인들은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는 것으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자신이 나실인이라고 하는 그 증표로 삼는 거예요. 머리카락이 긴 것은 나실인의 증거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손이 머리가 계속 기른 이상은 그는 여전히 나실인이고 하나님의 사명을 수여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거기서부터 삼손의 큰 힘이 시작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삼손이 가지고 있는 출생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몇 주간에 걸쳐서 삼손에 대해서, 그의 삶과 사역에 대해서 함께 나누게 될 텐데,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아주 중요한 교훈이 있어요. 여러분, 이걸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성경을 단순히 어떤 윤리와 도덕으로 보지 말고 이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과 비밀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에게 먼저 찾아오시는 은혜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들에게 먼저 찾아오시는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삼손의 태어남의 의미가 뭐냐, 그 핵심이 뭐냐라고 할 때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이 죄인된 이스라엘에게 먼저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처한 시대적 배경은 블레셋 이 족속의 압제 하에 있는 상황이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게 압제를 당하고 있는가? 이전의 상황들하고 똑같아요. 이스라엘이 범죄해서 하나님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의 손길로 블레셋의 압제를 허락하신 거예요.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넘겨주시니라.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사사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죠. 최소 6번이에요. 먼저 범죄했을 때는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에 의해서 8년 동안 압제를 당했습니다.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셔서 건져내셨어요. 그죠? 근데 또 범죄해요. 또 범죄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모압 왕 에글론의 손에 의해서 18년간 압제를 당하게 하세요. 또 부르짖죠. 살려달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구원자를, 사사를 세우셔서 건져내세요. 이게 지금 6번 반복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범죄한 거예요. 또 범죄. 근데 여러분, 이번에는요, 이전하고 좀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이 전에 압제를 당했을 때는 그 고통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나 이번에 블레셋에 의해서 압제당할 때는 그 고통으로 인해 부르짖었다라는 말이 나오질 않아요. 나오질 않아요. 눈을 씻고 봐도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구해달라고 부르짖지를 않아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예요?
블레셋의 압제는 그나마 신사적이어가지고 별로 힘들지 않고 그럭저럭 먹고 살만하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까? 여러분, 일제시대 때 우리 민족이 2천만 동포가 정말 굶주리고 먹고 살 수가 없어가지고 그렇게 독립하려고 애를 썼던 건가요? 물론 먹고 살고 어려운 것도 있었지만 그것보다는 민족의 자유를 잃어버리고 민족의 정체성을 상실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목숨 걸고 독립운동한 거잖아요. 이스라엘 자손들도 마찬가지예요. 블레셋의 압제를 당하고 있는 이 시점 똑같아요. 의식주와 같은 피부에 닿는 문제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백성인 자신들이 이방 민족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그 비참한 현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구해달라고 부르짖는 게 정상이에요. 정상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그마저도 못하는 완전한 무기력과 무능력 가운데, 그 상황 가운데 접어들었다는 거예요. 마치 예를 들면 환자가 적당히 아프면 의사 선생님 보고 살려달라고 고쳐달라고 그렇게 고래고래 소리 지르는데, 그런데 그럴 힘마저 없는 정말 중병 가운데 기력마저 사라져버리면 그냥 눈만 꿈벅꿈벅 하는 거예요. 눈만 꿈벅. 지금 갈 때까지 지금 갔다는 거예요. 회생 능력이 없어요. 그렇게 시나브로 죽어갑니다. 회개할 능력마저 상실했다. 여러분, 이런 이스라엘에게 무슨 희망이 있겠어요? 그들에게 주어진 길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하나님을 떠나서 살다가, 그렇게 이방 민족의 압제를 받으면서 살다가 나중에는 지도에서 사라져버리는 그런 모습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미래가 될 것이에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게 뭐냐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찾지도 못하는데, 그런데 그런 무능력한 죄인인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부르지 않는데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이스라엘은 찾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만나주세요. 이것이 삼손의 잉태고지 안에 담겨진 이 놀라운 비밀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죠. 너희는 나를 찾지 않았지만 내가 너희를 찾아낼 것이다. 그래서 18절 보면 이제 마노아가 이제 여호와의 사자에게 이름을 물어봐요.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그 대답이 뭐냐면 내 이름은 기묘니라, 이렇게 기묘니라. 이 기묘라는 뜻은 무슨 말이냐면 경탄할 만한, 이해할 수 없는 이런 뜻이에요. 이해할 수 없다는 게 정말 납득이 안 돼, 저 사람 너무 신기하네, 이런 뜻이 아니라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이해 저편에 있는 이런 뜻이에요. 놀라워서, 너무 경이로워서. 얼마나 경이로워요. 부르지 않는데 찾지 않는데 만나주시고 찾아주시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기묘, 기묘. 이스라엘에게 알려주신 이름이 기묘예요. 놀랍다. 정말 하나님 놀랍습니다.
그러므로 이 삼손의 출생 사건은 여러모로 우리 주님의 탄생 사건과 유사해요. 여러분, 우리 주님의 탄생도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에 빠진 인류가 열렬히 구원자를 찾고 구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런 모양이든가요? 그렇지 않죠. 도리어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무관심했는지 몰라요. 복음서를 보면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나 들에 있는 몇 명의 목자를 제외하고는 왕국의 어떤 인물도, 사두개인도 바리새인도 서기관들도 단 한 명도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하러 가지 않아요. 동방 박사의 출현에 예루살렘 성이 온통 떠들썩하긴 했지만 예루살렘 주민 중 그 어느 누구도 베들레헴으로 달려가질 않아요. 도리어 헤로드 왕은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했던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뭐예요? 인류가 간절히 구원자를 구해서 예수님을 찾아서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인류는요, 죄악에 빠졌고 간구조차도 회개조차도 못하는 중병에 이른 것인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인류에게 먼저 찾아오신 것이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해 내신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기묘해요. 하나님이 정말 은혜의 하나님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이러한 모습을 비유로 설명해 주신 대목이 누가복음 15장입니다. 거기 보면 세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정말 유명한 비유, 탕자의 비유가 거기에서 나와요. 그런데 그 첫 번째 비유의 내용이 뭐냐면 잃은 양을 찾아 나서는 목자의 비유예요. 어떤 목자에게 100마리의 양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요. 한 마리가 사라졌어요. 이게 목자의 실수가 아니에요. 왜? 99마리는 잘 따라왔잖아요. 99마리는. 그 한 마리는 그럼 뭐예요? 정신 못 차리고 목자의 음성 듣지 않고 무리에게서 떨어져서 자기 맘대로 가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 목자는 어떻게 하는가? 아, 이 바보 같은 양이라고. 짐승밥이 되든지 말든지 내 알 바 아니라고 그렇게 내버려 두시지 않죠. 99마리의 양은 들에 두고 오히려 그 한 마리의 양을, 길 잃은 양을 찾도록 찾아내세요. 목자가 싫어 떠난 양을 그 목자가 찾아 나서요. 이 양이 제 발로 목자에게 돌아온 게 아니에요. 목자가 길 잃어버린 양을 찾아 나서서 찾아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모습. 이 한 마리 길 잃은 양은 우리 모습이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데 그런 우리를 멸망 가운데 내버려 두시지 않고 아무도 환영하지 않는 이 땅에 우리 주님이 구원자로 태어나셨다.
하나님은 죄인들에게 먼저 찾아오시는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화려한 박수 갈채 속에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무관심과 냉대 속에서 고난과 박해 현장으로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의 이름이 또한 기묘예요. 기묘. 이사야 9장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우리 주님의 이름이 나열되는데 그 이름이 뭐냐면 기묘, 경이롭고 경탄할 만하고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셨으니까. 왜? 죄인인데 찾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먼저 찾으시니까. 하나님 먼저 우리 사랑하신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기묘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 삼손의 출생 기사를 통해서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의 그 출생을 들여다볼 수가 있어요. 얼마나 놀라우신 은혜요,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는지. 여러분, 기묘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흔들림 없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 위에서 여러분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첫 번째 교훈이에요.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교훈은, 이러한 은혜 받은 성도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 하는 거예요. 두말하면 장소리죠. 은혜 받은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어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기쁘게 따라가라는 거예요. 오늘 이 삼손의 잉태고지는요, 특이한 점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규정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삼손 개인을 향한 규정만 있지 않고요, 삼손의 어머니를 향한 규정도 함께 담아내고 있다는 거예요. 4절을 주의 깊게 한번 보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말씀하세요. 지금 이 규정은 삼손을 향한 규정이 아니라 임신하게 될 마노아의 아내가 순종해야 될 규정입니다. 그래서 마노아가 다시 한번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셔서 아이를 어떻게 양육할지 가르쳐달라고 하니까 한 번 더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데 똑같아요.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14절 같이요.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말 성경을 보면 이게 지금 누구를 두고 하신 말씀인지 좀 헷갈리게 보이는데, 이게 전부 마노아의 아내가 순종할 규정으로 지금 주신 거예요. 그라고 하는 표현은 여성형입니다. 여성형.
그녀라고 넣어서 읽어보면 좀 더 뜻이 분명해요. 아니, 왜 삼손만 나실인으로 키우면 되지 그 어머니 보고 임신 기간 동안 나실인 같은 삶을 살게 하시는가? 임신 중에 술은 해롭다, 뭐 이런 뜻입니까? 어머니가 모범을 보여야 아이가 바르게 성장한다, 이런 뜻입니까? 예, 뭐 물론 그런 뜻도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옛날에 어머니들을 위한 강연을 할 때 그런 주제로 오늘 본문을 가지고 그렇게 제가 강의한 적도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좀 더 큰 틀에서 볼 필요가 있어요. 단순히 술을 먹고 마시고가 그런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는 것이야말로 죄인을 찾으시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마땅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은혜 받은 자의 마땅한 반응이 뭐냐? 순종이에요, 순종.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에 그 모친 마리아의 반응이 이와 유사합니다. 그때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시기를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래요. 은혜를 입었느니라. 마리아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인류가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고 구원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그 구원의 통로로 마리아를 택해 주셨어요. 근데 아직 마리아는 결혼도 안 한 처녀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겠어요? 불가능하죠. 하지만 마리아는 아들을 낳으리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38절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 은혜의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마리아의 모습은 우리 모두 믿는 자들의 신앙의 모범으로 손색이 없는 모습이에요. 이 천주교인들이 하는 것처럼 필요 이상으로 마리아를 높이는 것은 당연히 배격해야 되지만, 이러한 말씀을 향한 순종의 마리아의 모습은 분명히 신앙적인 그런 모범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마리아를 향해서 주께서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지리라고 반드시 믿는 그 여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만세 복이 있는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을 어떤 예수님을 잉태했기 때문에 마리아에게만 주시는 복이라고 오해해서는 안 돼요. 예수님께서 다니실 때에 어떤 한 여인이 예수님께 이렇게 외칩니다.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느니라. 한마디로 아들 잘 두었다 이런 뜻이겠죠? 아들 잘 두면 엄마들이 그 영광이 돼버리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말을 도리어 이렇게 돌려주세요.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마리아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배워서 복이 있었다 이런 말이 아니었다고 주님께서 정정해 주시는 거예요.
왜 복이 있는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킨 사람, 그 사람이 마리아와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정말 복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찍으신 방점은 명확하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 자가 복된 존재요. 실상 은혜 받은 사람의 마땅히 행할 바는 은혜의 하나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노아의 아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지금 이 하나님 말씀에 그 규정에 순종하고 있을까요? 진짜 지키기 싫은데 하기 싫은데 억지로 억지로 하는 것일까요? 지금 포도주를 마시고 싶어가지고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는데 아, 왜 먹지 못하게 하는 것이야? 라고 하면서 막 그렇게 불평하면서 지키고 있을까요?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이 기묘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그 말씀을 순종하고 있지 않을까요? 그죠? 나 도저히 못하겠으니 포도주 마시고 싶으니까 이 복중의 아이 다시 거두어 드려 주십시오. 나 다른 사람에게 처녀가 임신했다고 손가락질을 받기 싫으니 이 아이 예수 다시 거두어 주십시오. 이런 사람 아무도 없죠. 아무도 없죠. 오히려 감사로 내게 이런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감내하면서 순종하면서 살아가고 있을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성도의 삶은 이 성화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마냥 인상 찌푸리고 어금니 꽉 깨물고 살아가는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물론 만만치 않기 때문에 때로는 힘들기도 해서 저절로 미간에 주름이 생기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 성도의 삶은 감사의 삶이고 기쁨의 삶이에요. 은혜 받았기 때문에 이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걸어가십시오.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행하십시오. 나는 은혜 받은 사람이다. 나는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이다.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고 드러나는 것으로 스스로를 판단하지 말고 죄인에게 찾아오신 기묘하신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여 초연하게 순종하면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기묘하신 은혜를 받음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합니다.
이제 성탄절이 열흘 앞으로 다가왔어요. 물론 성탄절이 예수님이 태어난 바로 그날 그렇지 않죠. 그저 한 날을 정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가 기념하는 거예요. 게다가 우리가 이날만 기념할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우리 예수님의 나심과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기념하고 기억하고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간조차도 우리가 주님의 나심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그렇게 제대로 기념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평생의 삶 속에서 그러한 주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고 기념하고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겠어요? 그죠? 이 성탄절을 그래서 그냥 보내지 마시고 이 성탄의 기간 동안 죄인인 나를 위해서 오신 바 기묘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힘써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시각은 굉장히 나중심적이에요. 내 결심, 내 의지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막 해요. 근데 그걸 뛰어넘어야 돼요. 오히려 이 어처구니 없는 나를 이끌고 가시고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의지를 여러분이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지고 충만하게 깨달아짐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하고 그렇게 기쁨으로 힘써 순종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